할렐루야. 8월 9일 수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소중한 사람들. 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 다음은 누구겠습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정말 소중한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공부는 끝이 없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인생에서 배움은 끝이 없습니다. 죽을 때까지 공부한다. 이 말을 학생 때 들었을 때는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성장을 해보니, 어른이 되어보니 이해가 가지 않습니까? 아, 사람은 항상 배워야 되는 것이구나. 국영수뿐만 아니라 인생을 배워야 되는 것이구나. 네, 학문을 배워야 하듯이 남의 생각을 배워야 합니다. 좋은 것은 받아들여야 합니다. 나쁜 것 또한 배워야 합니다. 아, 나는 저러지 말아야 되겠다. 왜? 살다 보면 나 또한 그런 말을 할 수밖에 없는 때와 시와 모든 상황이, 환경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 때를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내가 소중히 여기는 사람도 너무너무 소중하지만 예수님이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있다. 여러분, 어떡하시겠습니까? 국가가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있다. 우리나라 이 작은 국가가 아니라 저 큰 나라 미국에서 우리보다 더 잘 사는 선진국에서 정말 소중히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다. 어떡하겠습니까? 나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겠지만 그 사람이 귀하지 않겠습니까? 소중하지 않겠습니까? 무시하면 아니 되지 않겠습니까? 국가보다 더 뛰어난 말씀이 있을진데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대통령의 말보다, 정치인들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제일 뛰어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영혼육을 치료하는 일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사람들 잘 먹고 잘 살게 하는 것입니다. 행복하게 살게 하는 것입니다. 의롭게 뜻있게 살게 하는 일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즉 구원받아야 합니다. 천국을 가야 합니다. 이 땅에서 지상 천국을 살아야 합니다. 이 땅이 천국인데 어찌 범죄를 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악행을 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천국에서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나의 물질만 소중한 것이 아니라 남의 물질, 형제의 물질 또한 소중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함부로 뺐으면 아니 됩니다. 무식하게 뺐으면 아니 됩니다. 도둑질, 강도짓을 해서는 아니 됩니다. 이러한 죄가 정말 큰 죄가 되지 않겠습니까? 물질뿐만 아니라 인생을 빼앗았습니다. 그 사람의 시간을 빼앗았습니다. 청춘을 빼앗았습니다. 그 사람의 삶을 빼앗았습니다. 이것은 강도보다 정말 더 큰 죄를 범한 살인죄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그 사람의 삶을 도와주었다. 그 사람의 인생을 구원의 길로 인도했다. 예수님 앞으로 인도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했다. 실족한 사람들 그 마음을 풀어주었다. 예수님을 오해하지 않게 해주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다. 받아들이게 했다. 얼마나 큰 의가 되겠습니까? 정말 소중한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에덴 동산, 동편, 서편, 남편, 북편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소중하고, 에덴 동산 중앙에서 일하는 사람 정말 소중합니다. 다 소중합니다. 진짜 소중한 사람은 소중하게 여깁니다. 소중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 소중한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소중히 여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정말 소중하다, 귀하다, 소중한 삶을 살아간다. 하나님으로부터 소중함, 가치의 인정을 받는다. 소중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성경, 지난 역사를 통해서, 인류의 역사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지 하나하나 배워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 말씀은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내가 소중하듯이, 형제도 소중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 정말 소중하구나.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소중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